의류매장 앞을 지나자 휴대폰이 울리고 삼십 퍼센트 할인 쿠폰이 스마트폰에 뜹니다. 비콘 관련 앱을 설치한 사용자가 나타나자 알아서 쿠폰을 보내주는 건데요. 맞춤형 정보를 제공하는 비콘 서비스가 생활 속으로 파고들고 있습니다.
오십 미터 반경 내에 지나간 사람들한테는 할인 쿠폰이라든지 그다음에 정보 등을 예, 알려줄 수가 있습니다. 실내에서는 GPS 역할을 하기 때문에 길을 찾아다닐 수 있는 이런 내비게이션도 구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비콘은 대형 쇼핑몰을 비롯해 일반 커피숍까지 적극 활용되고 있는데요. 커피숍에 들어가자 주문대에 가지 않고도 자리에 앉아 모바일로 주문과 결제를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
고객 유입이 많은 시간에 주문대기 없이 편리하게 주문하려는 고객들의 이용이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서비스는 금융, 유통, 복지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며 출시 일 년여 만에 가맹점이 십만 개로 늘었습니다. 찾아가는 전자 전단지라 불리는 비콘 서비스. 생활 곳곳에 적용되며 가능성을 확대해가고 있습니다.